오! 야, 녹다뎀 나왔어. 오, 대박인데? 야, 오늘 뭐 아이템 나오는 날인가 보다. 아이, 이거 다 뭐야, 마비나세 다 모았어. 이번에는 또 내가 원하는 대로 떠주네. 지금은 뭐 사실 유닉 다뎀 나와봤자 쓸데가 없고 녹다뎀 나오면은 한번 마비나세 써볼까 생각을 했었는데 한번 볼까요? 자, 마비나의 진실의 눈 다이어뎀. 아, 나이스. 보통 여기에다가 물리아라마 분들이 가끔 사용하실 때는 소켓을 하나 뚫어가지고 뭐 십오 주얼에 작을 해서 뭐 사십오 공속을 만들어가지고 쓰시기도 하시죠. 뭐 약간 가성비 느낌으로. 이제 뭐 세트 효과를 써서 뭐 원소마를 한다면 그러면 이제 냉각 주얼 같은 걸 박아도 되는 거고, 공속이 충분하다면. 마비나 세트까지 다 나오니까 좀 뭔가 신기하긴 하다. 야, 녹다뎀까지 나와? 약간 그 모자의 날인가? 그 레전드는 뭐냐면 아직까지 길두는 안 나왔어. <laughs> 이 새끼 안 나와. <laughs> 씨.